여러분, 운은 정말 한순간에 들어옵니다. 어느 순간 작은 하나의 변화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로 인해 걷잡을 수 없는 운이 밀려 들어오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 이를 지켜본 주변 사람들은 인생 역전이니 일확천금이니 대박이 났다느니 하는 소리를 하지만 사실 이 운은 꼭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들어오는 거예요. 네, 절대 꽃이 필 조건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황에서는 꽃이 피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세상 어느 것이든 조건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조건도 만들어 놓지 않은 상태에서 꽃이 피기를 기다리고 또 운이 밀려 들어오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길을 만들어야 물이 들어올 수 있는 것이고 또한 도로를 만들어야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것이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운이 들어올 수 있는 조건과 환경을 만들어 두어야 운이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하여 풍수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또한 제가 운이 들어올 수 있는 풍수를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이 강의를 시작한 지가 이 년 남짓 되었습니다. 그런데 벌써 운이 들어와 삶이 바뀌었다는 감사의 인사를 거의 매일 받고 있어요. 네, 하세요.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말입니다. 이것들은 과거 우리 조상님들이 부를 만들고 쌓아가고 또 이어갔던 수단이며 현재도 거의 모든 부자들이 한결같이 지키고 있는 원칙입니다. 네, 반드시 여러분의 삶은 바뀔 것이고 여러분은 운이 밀려 들어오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소파를 잘 두세요. 그래야 행복이 찾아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는 혹시 소파가 있으신가요? 혹시 없으시다면 여러분이 앉으시는 자리를 고정시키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동양학은 조화, 즉 균형이 이루어질 때 무엇이든 가장 큰 힘을 발휘하게 되는 거예요. 네, 여러분의 가정에 소파를 한번 보십시오. 혹 소파가 일자형 또 일체형으로 놓여져 있으시다면 분명 여러분의 가정은 위계보다는 평등이 주를 이루고 있을 것이며 또 일 인용으로 놓여져 있다면 평등보다는 위계가 강조되고 있는 가정일 것입니다. 이것이 전자와 같은 소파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후자와 같은 소파의 형태입니다. 여러분, 전자와 같은 소파의 형태는 가족들이 모두 늘 모여 앉을 수 있고 또 부모 자식 간의 대화는 많을 것이나 갈등이 자주 생기고 또한 부부 간의 잔다툼이 자주 생겨날 수 있습니다. 물론 후자와 같은 소파는 다툼은 없고 갈등은 전혀 없을 것이나 대신 대화가 없고 딱딱한 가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전자와 같은 소파를 가진 가정에서는 반드시 소파 옆에 마주 앉을 수 있는 티테이블을 두시고 또 둥근 테이블을 하나 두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그 위에 책이나 화병을 올려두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후자와 같은 소파를 가진 가정에서는 무조건 협탁이나 테이블에 가족사진을 작은 것으로 하나 올려두세요.
여러분, 그래야 평등과 위계가 조화를 이뤄 가족 간에 다툼이 생기지 않으며 또 서로 협력하고 대화하는 행복한 가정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여러분, 중년 이후에 대접을 받으시려면 수저부터 바꾸시도록 하세요. 아마 분명 여러분들은 모든 자녀들이 성장을 하면 지금껏 여러분의 고생에 대한 충분한 대우를 해줄 것이라고 생각들을 하실 것입니다. 네, 분명 여러분을 충분히 존중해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실 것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거의 대부분의 노년기의 분들이 가장 후회를 하고 힘들어하는 것이 바로 자녀들의 무관심과 자녀들이 나이든 부모님을 수시로 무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이는 바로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고 또 스스로를 대우하지 않았기에 자녀들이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물론 누구는 돈만 있으면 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여러분, 효는 바로 본능에서 나오는 거예요. 네, 절대 돈으로 만들어진 효는 효가 아니라는 것이죠. 맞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대우해 주어야 여러분의 자녀들의 무의식 속에도 여러분을 함부로 또 쉽게 대하지 못하는 그 마음이 생겨나고 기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식기부터 또 수저부터 바꾸세요. 네, 조금 고급스럽게 말입니다. 물론 이것은 분명 여러분의 운도 좋게 해줄 것이지만 분명 항상 자녀들로부터 대우받는 여러분이 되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이 그 비싼 유기그릇을 사용하셨던 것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세 번째로 여러분, 식탁에는 절대 이것이 없도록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식탁에는 고민이 없어야 하고 외로움이 없어야 하며 또 다툼이 없어야 합니다. 네, 절대 식사 시간에는 나무라거나 잔소리하거나 또 걱정을 하셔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힘드신 일이 있으시더라도 밥 먹을 때는 기분 좋게 즐겁게 드세요. 네, 식복은 만복의 근원이라고 했으며 또한 이 식복은 바로 여러분의 가정의 모든 경제적인 문제와 관여가 되는 복입니다. 여러분, 가족 중 누구라도 절대 혼자 밥 먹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절대 아무 음식이나 아무렇게나 드시는 일이 또 없도록 하시고 또 행복한 이야기, 위로가 되는 이야기, 즐거운 이야기를 제외하고는 그 어떠한 이야기든 식사 시간에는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래야 식복이 살아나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번영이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식사 시간이 행복하고 즐겁지 못한 가정에 번영이 찾아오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는 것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이는 어쩌면 여러분의 자녀들의 인생까지도 망칠 수 있는 일이라는 것 꼭 명심하세요. 네 번째로 여러분, 가방에는 무조건 이것을 넣어가지고 다니세요. 여러분, 부자들은 무조건 가방에 또 지갑에 행운의 징표를 하나씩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네, 이것은 가족사진이 될 수도 또 스스로의 목표나 목적을 적은 종이가 될 수도 또 돌아가신 부모님의 사진이 될 수도 또 누구처럼 네잎클로버나 이 달러짜리 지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어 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넣어가지고 다니십시오. 여러분, 인간은 아주 나약합니다. 아무리 강한 척을 해도 사실 무엇인가에 기대지 않으면 자신의 외로움이나 힘듦을 혼자 극복해 나가기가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이 모든 심리학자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물론 하여 사람들은 종교를 가지는 것일 테고 말입니다. 여러분, 하여 풍수에서는 이것을 위해 행운의 증표를 가지고 다녀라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강한 척 마세요. 힘드실 때, 외로우실 때 이것을 보고 힘을 얻으십시오. 네, 분명 그것은 여러분의 기운을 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금고를 대용할 것을 안방에 꼭 두십시오. 여러분, 풍수에서는 항상 안방의 금고에 관해 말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금고를 집안에 두시기가 참 쉽지 않으실 거예요. 네, 서랍도 금고이며 상자도 금고이며 여러분이 돈이나 돈과 관계되는 서류들 모두 넣어두시는 곳이 바로 금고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안방에 두세요. 분명 금전운은 살아날 것이며 여러분의 가정에는 돈의 흐름이 막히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절대 이것을 옷장 속에는 두지 마세요. 여러분, 옷은 기운이 발산되는 것이며 타인에게 보여지는 것이라 이곳에 돈을 보관하게 되면 돈이 계속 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여 예전 어르신들은 이불 속에 돈을 싸서 보관을 하셨던 거예요. 네, 이불은 바로 나와 배우자만 넘는 비밀스러운 것이니까요. 여러분, 혹 서랍 속에 돈을 보관하시겠거든 그 칸을 모두 비우시고 돈이나 돈과 관계되는 서류, 인감, 또 보석류 등을 넣어두시도록 하세요. 네, 그 서랍이 꽉 찰 만큼의 서류와 돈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여러분, 화장실의 문을 열어두게 되면 배우자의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행복은 절대 과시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시기와 질투에 의해 이 행복이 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 여러분, 행복을 말하는 안방의 문과 재물을 말하는 화장실의 문은 절대 열어두셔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집안의 번영을 위해 반드시 해야 하는 일들에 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서 늘 모든 행복과 번영을 다 얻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